엄마, 배 아파.
유산균 먹어.
엄마, 똥이 안 나와.
유산균 먹어.
엄마, 설사똥이야.
유산균 좀 먹어. 서우야, 일로 와봐. 유산균 먹자. 서우야, 엄마가 계속 유산균 먹으라니까 잔소리 같지? 응? 근데 유산균 먹으면 신기하게 배가 안 아프다? 똥도 잘 나온다? 너 요구르트 먹는다고 했을 때 그거 먹어도 배가 계속 아프지 않던가? 맞지? 요구르트나 그런 걸 먹으면 그거는 장까지 살아가지 않아. 근데 요 유산균 먹으면 장까지 살아가거든. 얘가 엄마균이라서 배를 안 아프게 해줄 수도 있고 응가도 잘 나와. 그럼 유산균 먹어야 될까? 안 먹어야 될까?
먹어야 돼.
먹어야 되지. 그러니까 요거 먹고 이제 앞으로 배 아프다고 하기 없기.
네.
약속. <laughs>
엄마, 똥이 황금색이야.
정말?